아, 행사예요.
행사?
어, 네네네. 그냥 오타쿠 행사.
굿즈에서 뭐 샀냐면 이게 맞는 거 맞, 맞는지는 뭐 확실히 모르겠는데
네. 네. 네.
이런 거 이런 거
아, 루거.
이거 맞아요?
<laughs> 어, 네네네. 아, 근데 그거는 앙스타가 아니지 싶은데?
아니 이거 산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들어가 갖고
네. 네. 다른 거예요. 약간 비슷한 부류인데 다른 거예요.
이거
아, 치카사. <laughs>
이거 게임에서 막, 막 이거 아 맞아요?
아. 어, 맞아요, 맞아요. 그것도 저런 게임이에요. 네네네.
아
여자 캐릭터가 파란색 머리 양갈래 아니에요?
어? 양갈래 맞아. 양갈래 맞아.
<laughs> 아, 제일, 걔가 제일 원래 유명한 캐릭터예요.
初音ミクです。
아니, 코스어 패키지 뒤로 가라 해서 뒤로 걸었는데 코스어 패키지 이미 끝났다 이지랄. 이제 나왔습니다. 원래 굿즈 보고 약간 코스어 분들 그 찾아다니려고 했는데 좋아하시는 분들 그 뭐야 코스어 패키지 찾는다고 너무 싸돌아다녔더니 체력이 다 딸려가지고 못 움직이겠어요. 힘들어. 어, 존, 아니 바람이 존나 불어. 배고파. 사진 요청 받았는데 하필 딱 영상 끊었을 때 받았어. 아, 네네네네.
감사합니다. 어, 혹시 이거 네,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아니, 옷이 진짜 존나 커. 옷이 존나 커, 진짜.
그냥 편하게 계속 포즈 지으시면 되거든요.
네네네.
근데 제가 알아서 찍을 거라서.
예.
네, 금방 찍을게요, 금방.
아, 네네네.
웃어줄 수 있어요.
네.
<laughs> 편하게, 편하게. 어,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. 근데 다행히 바람이 이게 잘, 잘 날리거든요.
어, 네네. 어, 좋아요.
들어가시죠.
어, 네. 어, 좀 심하긴 하네요, 지금.
음. 어, 너무 좋은데요?
감사합니다.
아, 근데 확실히 이쪽 얼굴이 되게 잘 받으세요.
네. 아, 진짜요?
잠깐만, 먼, 먼 곳 한번 쳐다보세요. 잠깐, 표지 한번 쳐다보세요.
어, 어, 네. 아, 네.
네, 보고 편안하게. 네, 좋아요, 좋아요. 어, 좋아요. 그리고, 오케이. 네.
<laughs>
다리가 떨려가지고. 아까보다는 빛이 확실히 줄어들어서 이거는 제가 보정으로 올리면 되거든요.
오.
그래서 근데 뭐 제가 <laughs> 건들 게 없는데?
네. 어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사진은 뭐 훌륭합니다. 제가 뭐 할 게 없습니다. 제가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아, 욕심이 없어졌어요. <laughs> 저도 끝나서.
<laughs> 네, 오.
음.
꽤 나왔나요?
아,
저 진짜 한, 원래 두 장만 나와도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는데.
아, 열 장 보내드릴 테니까 거기서 두 장 고르시면 돼요.
오, 좋아요, 좋아요.
네.
<laughs>
아, 진짜 하루 종일 분다, 바람이.
네?
바람이 하루 종일 불어요, 진짜.
그러니까요. 바람이 너무. 방 여유 남았다고 업그레이드 해줬어요. 아우, 잠깐만.
아, 어, 잠깐만. 오, 오, 개 좋아 보이나? 헐, 너무 좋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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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근데 방이 너무 좋은데? 머리, 옆머리 그 뭐야 턱살 가리게 한다고 팩을 붙였더니 머리 이꼬라지 이꼬라지 너무. 응. 귀찮아서 어차피 내일 가발 쓰니까 머리 안 감을래. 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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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빨리 그냥 화장 지우고 싶어. 약간 내일 몸살 나서 못 일어날 것 같은데? 내일 토가 코스프레 할 거라서 토가 잠옷 챙겨옴. 아니 리모컨 안 돼가지고 그 프런트 직원분께서 리모컨 바꿔주러 오셨는데 이 패션으로 마주함. 아 뭐야 있네? 아 시작할 뭐야? 이렇게 먹겠습니다. 뭔가 면이 너무 많아서 로제 파스타가 안 춥냐고? 바람 많이 불던데. 그래. 응. 뭐가 그러면 혼자서 쑥쑥 먹을 들어가지 그러면 뭐. 앙. 마라탕 먹는 중. 응. 안 오네. 왜? 내일 왜 일찍 와? 왜? 응. 뭐 한대? 아 씨발. 거치대 안 들고 왔어.
추워, 추워, 추워. 엄청 추워. 신발을 다 붙여줬고요. 자꾸 근데 위에 달라붙는다. 빨려, 빨려. 너무 부끄러운데?
안녕하십니까. 네, 많은 결제 도와드릴게요.
네. Thank you, thank you. 아, 추워.
저 잠깐만 화장실 갔다가 될까요?
아, 네네네네네. 다녀오세요.